안녕하세요. 두루미알tv 두루미예요. 여기는 인천이고요. 인천 남항이에요. 오늘 배낚시를 나왔어요. 지난주에는 영덕. 제 스케줄을 항상 올리는데 이제 스케줄대로 움직일 거예요. 지난주에 영덕 흑산을 갔다 왔고, 오늘은 인천 남항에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할 거고요. 다음 주죠? 다음 주도 다시 영덕으로 갈 거예요. 지금 대진이나 사진, 축산 그 중에 하나를 캠락 모드로 가볼 거고요. 오늘도 50인승 철선이에요. 자리가 추첨이 아니고 50명이 언제 추첨을 해요. 선착순인데 먼저 낚싯대를 꼽는 사람이 임자거든요. 요새 낚싯대를 다 쓰지 않는 부러진 낚싯대들로 많이 집어넣는데, 저는 실제 쓰는 낚싯대, 실제 쓸만하죠? 미끼도 달려있고 실제로 쓸 수 있어요. 핸들이 없구나. 네, 쓰지는 못해. 뭐 줄 당기면 쓸 수도 있겠는데, 허접한 부러진 낚싯대보다는 그래도 이거는 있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배를 찾아서, 오늘 타는 배는 하나호고요. 이 하나호가 그 하나유선이 국제유선과 더불어 인천에서 다만 제일 오래됐을 거예요. 제가 이 배를 한 15년도 전에 타봤거든요. 자, 배를 찾아서 낚싯대를 꽂아야지. 여기서 어떻게 찾냐? 여기가 아닌가? 왜 없어? 명덕, 백호, 성주산. 어디로 가야 돼? 어우, 저 뒤에 있었네. 어우, 꽂아놓은 낚싯대를 보면은 다 낚싯대 손잡이대를 꽂거나 부러진 낚싯대 누가 집어가면 안 되니까 저는 진짜 쓸 수 있는 낚싯대를 가져왔어. 아니, 이걸 어떻게 넘어가서 꽂을 수가 없어. <laughs> 그래도 꽂혀 있는 건 뭐야? 지금 이거를, 낚싯대 꼽는 거 포기. 이거 만들어 왔는데 넘어갈 방법이 없네. 자리 잡고 낚싯대를 준비해 왔는데 쓸모가 없었어. 배를 못 넘어가요. 지금 물이 너무 높아서 배에 기어 올라갈 수가. 괜히 준비해 왔어. 뭐 준비를 해보면 이렇게 돼. 낚시를 하면서 유튜버를 같이 하고 있잖아요. 뭐 기록을 남기려고 하는 건데, 여러 유튜버 보면은 제 장르가 가장 다양한 것 같아요. 보통 자기가 하는 장르 있잖아요. 자기 선상 낚시를 한다 그러면 선상 낚시를 주로 촬영을 하고 영상을 올리죠. 뭐 감성돔 낚시하는 사람들은 감성돔만 하고, 저는 이제 뱅에돔, 감성돔, 독가시치, 노래미, 망상어부터 쭈꾸미, 갑오징어, 문어까지 다 하는 사람은 제가 거의 유일할 거예요. 이 장르 폭이 넓다는 게 장단점이 있거든요. 오늘 물때는 뭐더라? 사실 저 물때 안 보고 다닙니다. 지금 물때를 안 보고 다니는 이유는 뭐냐면요, 물론 제가 주력으로 다니는 울진 영덕권 쪽에는 동해 남부 쪽은 뭐 크게 이렇게 물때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안 보는 것도 있지만은, 그냥 언제 물때 보고 시간 맞춰 다녀요. 어차피 매주 갈 건데 그냥 시간 남으면 가는 거지, 물때가 오늘은 조금 돼서 좋아, 아니면 살이 돼서 낚시 불편해, 그런 거 안 따지고 그냥 다니는 거예요. 이렇게 한 예전에 전문적으로 낚시했을 때는 물때표를 꼭 보고 다녔었는데, 물때표를 아예 안 보고 다니는 게 이게 더 마음 편하거든요. 그냥 시간 남으면 가는 거죠. 날씨 괜찮고 바람 좀 덜 불고, 자리 선점 계획은 모든 게 계획돼서 해야 되는데 누구에게나 그럴싸한 계획은 있죠. 처음 맞기 전까지는 마이크 타이슨이 했던 이게 얘기죠. 이거 괜히 만들었어. 차 좀 잤더니 좀 늦었네.
하나호가 옮겨왔네. 박스 올리고 박스도 올리고 빈자리 잘 잡아야 돼. 그러니까 독고 다니니까 아무데나 가면 되겠음. 선실 뭐 지난번에 탔던 철선도 경원 7호였는데 그거보다는 간격이 훨씬 좁네. 옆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워낙 좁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 예전의 기억이 왜 그렇지? 옆 간격이 굉장히 좁긴 해요. 출항하고 아직 앞으로 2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요. 아침 5시 반 출항이라 그랬으니까 3시 반에 승선 명부를 쓰고 빨리 이 선실에 들어가서 1시간 반 정도 잘 수 있게 못 빠져나게. 얘는 어디 걸리는 거야?
자, 차츰차츰 얕아집니다. 바닥 끌고 다니면 바닥에 바늘이 찍혀가지고 걸립니다. 줄을 놔주지 마세요. 아니, 안쪽으로 들어놔요. 걔 바늘에 찔려서 아픈데 가만히 있으면 줄 알아요. 도망가지. 10분 정도 이동할 겁니다.
또 앞이잖아.
하루를 또 마쳤어요? 효과는 이렇게 인천권도 지금 조황이 좋은 편 아니에요. 장원하신 분이 한 45마리, 쭈꾸미 한 45마리에서 50마리 정도가 장원을 하시는 거고, 저는 세 보진 않은데 한 35마리 낸 거니까 평장을 한 것 같아요. 24년 올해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 이제 끝난 것 같고요. 자, 이제는 다시 다음 주부터는 영덕으로 갈 거예요. 영덕 울진권 다시 캠낚 이제 본 캐릭터로 가야죠. 제가 지난번에 차를 잘못 대가지고 못 나갔어. 1시간 반 기다렸는데, 그래서 오늘은 도로에다 주차를 해놨어. 아, 딱지 끊었으려나? 도저히 주차할 자신이 없고. 왜? 요런 차들은 딱지 끄는 차들. 여기도 딱지 끄는 차들. 왜 딱지 끊었을까요? 횡단보도에 주차했으니까. 횡단보도, 버스 정류장, 소화전 표시 있는 곳에 주차를 하면은 100% 딱지를 끊습니다. 버스 정류장 차 아무도 안 됐죠? 아무 아는 사람들이고, 아야 뭐 불법을 안 하니까. 아, 딱지가 붙어 있으면 안 될 텐데. 딱지 붙어 있으면 얼마짜리? 6만원짜리 아니야. 여기도 과태료 부과 대상 차량 딱지 하나 끊었고, 여기도 과태료 부과 대상 차량 횡단보도에 주차를 했으니까.
이 차도 짤 없음. 과태료 부과 대상 차량 딱지. 이 차도 역시 과태료 부과 대상 차량. 왜? 소화전, 소방시설 주차 금지죠? 나도 이 근처인데. 불법인데 이 정도는 봐주는 것 같아요. 자, 과연 이제 두근두근 떨리는 순간 내 차가 과연 딱지를 띄었을까 띄었을까? 법을 어겨본 적이 없는 딱지. 와, 차에 아무것도 붙은 게 없어. 딱지 안 끊고 성공했어.